한 어미 고양이는 큰 사고를 겪고 원치 않게 아이들을 조산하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태어난 새끼들은 모두 숨을 쉬지 않았고 그녀는 현실을 받아들이지 못한 채 차가운 빗속에서 10시간 넘게 아이들 곁을 지켰습니다. 지나가던 사람들이 구조 요청을 했지만 고양이는 움직이지 않았어요. 슬픔에 잠겨 세상과 단절된 듯 했습니다. 사람들은 먹이를 주며 유인하려 했지만 그녀는 아무것도 먹지 않았고 찻소리에도 반응하지 않았습니다. 주변에는 아직 형태가 덜 잡힌 새끼들의 흔적이 남아 있었고 그녀는 마지막까지 아이들 곁을 떠나지 않았습니다. 사람들이 아이들의 시신을 수습하려 하자 그제야 약한 울음소리로 반응했고 다친 뒷다리로 천천히 아이들에게 다가갔습니다. 의료진은 혹시 뱃속에 아직 새끼가 남아있을까 걱정했고 골절된 다리 상태도 심각해 보였습니다. 긴급히 보호 조치를 취한 후 고양이를 병원으로 옮겼습니다. 검사 결과 뱃속에는 더 이상 새끼가 없었고 심한 충격과 스트레스로 인해 고양이는 먹지도 움직이지도 않았습니다. 몸은 치료할 수 있었지만 그녀의 마음은 깊이 얼어붙은 채였습니다. 그녀를 다시 살아나게 하기 위해 사람들은 다른 한 마리 아기 고양이를 데려왔습니다. 이 아이 역시 버려진 작은 생명이었죠. 처음에는 망설였지만 그 생명체의 따뜻한 천을 느낀 순간 고양이는 조용히 눈물을 흘렸습니다. 그녀는 아기 고양이를 핥아주며 마치 자신의 아이처럼 돌보기 시작했습니다. 잃어버린 마음의 조각이 다시 천천히 이어지기 시작한 순간이었죠. 그 후 이 둘은 함께한 가족에게 입양되었고 이제는 따뜻한 집에서 서로를 안아주며 살아가고 있습니다. 상처받은 두 마음이 서로를 치유하며 다시 삶의 희망을 찾을 수 있었습니다. 모든 길고양이들이 이처럼 따뜻한 손길을 만나길 바랍니다.